영육강건tv 건강칼럼 시간. 자, 이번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그 짝, 간의 짝인 담낭 쓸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쓸개라는 이야기보다도 담낭이라는 이야기를 또 많이 들은 사람들이 있다 하고, 어떤 이들은 쓸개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다고 하는데 아무튼 다 같은 이야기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속담이 있죠. 쓸개 빠진 모라고 하는 그것처럼 쓸개라고 하는 것은 우리 몸에서 간 밑에 달린, 우리 뒤 배경 그림에도 나옵니다만은 그 초록색으로서 간 밑에 달린 자그마한 것입니다. 담즙이라는 것을 만들어 고였다가 그것을 다시 십이장으로 내보내는 역할을 하죠. 담즙의 역할은 담낭, 담즙은 여러분도 아시는 분도 아시겠지만 굉장히 씁니다. 맛이 쓰죠. 쓴맛. 그런데 그것은 어, 우리 그 뒤에 그림에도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그 십이장이라고 하는 위장 맨 끝에 십이장으로 어, 담즙이 흘러 들어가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담즙의 역할이라는 건 딴 것보다도 고기를 먹었다. 그러면 그 고기의 단백 지방, 이런 지방을 분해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고기라든가 이런 걸 듬직하게 먹고 난 뒤에는 소화가 오랫동안 머물러 위에서보다는 십이장으로 내려갈 때 소화가 되면서 내려가는 그런 역할 때문에 옛날에도 먼 길을 갈 때에는 고구마라든가 또는 고기를 좀 든든히 먹는다든가 그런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담낭이라는 것은 흔히들 또 들어보신 또 들어보셨겠지만 우리가 또 한 가지 알아야 할 것은 담낭을 쉽게 떼어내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담낭염증이 의외로 많이 옵니다. 담낭염증이 와서 담낭을 제거하는 수술 전에 담낭에 문제가 있다 보게 되면 입이 쓸 수도 있고 소화가 잘 안 될 수도 있고 옆구리가 아픕니다. 그래서 간담 질환은 옆구리로 옵니다. 또 우리 몸에 육장육부라는 오장육부의 경락이라는 길이 있는데 그 길은 피부 바로 밑에 흐르죠. 그 길이 다리부터 시작하여 머리 꼭대기까지 가는 경우도 있고 손끝에서 머리 쪽으로 가는 경우가 있듯이 이 담낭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몸 측면을 쭉 다리 측면을 통해서 위로 와서 귀를 한 바퀴 싸고 돌면서 들어갑니다. 이 담낭이라고 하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담즙에 관계된 것을 잘 이해를 못하시고 대비를 못하는 경우들을 많이 봅니다. 근데 저는 여러분들 꼭 부탁을 드립니다. 간과 짝이다 보니까 이렇게 이해하십시오. 간의 문제, 담낭의 문제를 이렇게 생각해야 합니다. 간 기능이 너무 넘치면 담낭 기능은 떨어집니다.
간 기능이 넘친다는 것은 주로 오는 질환이 위장 질환과 함께 많이 옵니다. 그래서 속이 쓰리고 위궤양이다, 위산 과다다 이런 일들이 많이 오죠. 그러면 이런 부분은 간이 넘치는 것은 간은 내려줘야 되니까 담낭을 올려주던가. 또 한 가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차츰차츰 또 말씀을 드려가는데 우리 몸에 넘치는 병이다, 열이 넘치고 있다, 통증이 넘치고 있다, 이건 다 넘치는 병이에요. 근데 기운이 떨어졌다, 기운이 부족하다, 기능이 떨어졌다, 이럴 때는 떨어지는 병, 부족한 병, 허한 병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간이 극도로 넘치게 되면 담낭 쓸개는 기능이 떨어집니다. 이럴 때 간이 넘친 것이 말을 안 들을 때 쓸개를 같이 도와주면 바로 잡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조금 좀 어려운 이야기인데요. 왜 이렇게 말씀드리냐면 간과 짝은 담낭, 간담이 서늘하다라고 하는 걸 생각하시면 되겠죠. 비장과 위장, 비위가 약하다라는 것처럼 간의 짝은 담낭입니다. 그래서 담낭 질환에 대한 것은 간을 같이 치료한다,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로 보게 되면 저는 이 반지에 대한 것도 이제 어느 분이 저는 아니 왜 매번 이렇게 반지를 끼고 있습니까? 라고 하는데 엄지부터 시작하여 간장, 심장, 비장, 폐장, 콩팥, 신장이라는 것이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여기 반지를 끼고 있다는 것은 간의 문제, 간과 쓸개의 문제를 해결하고 도와주기 위해서 이용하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이런 것은 또 뒤에 또 차츰차츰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일단 쓸개에 문제가 있다, 옆구리가 아파다, 우리 측면 쪽으로 문제가 있다, 또는 입이 쓰다, 그런 가운데 간과 그것이 함께 올 때는 다른 증상으로 좀 표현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담낭에 한계된 것은 이렇게만 먼저 이해하시고요. 그럴 때 담낭 기능을 조절할 수 있는 것이 손에 아주 간결하게 있습니다. 이 지금 이 그림으로 다 보여드리기는 어렵지만 우선 그것은 별도로 간 기능 조절은 이렇게, 담낭 기능 조절은 이렇게, 위 기능 조절, 그건 또 다른 코너에서 다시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합니다. 간장의 짝이라고 하는 담낭 쓸개는 이렇게 간단히만 좀 이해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비영리법인 글로벌기독방송 GGBTV 방송 오 년이 넘도록 제가 후원에 대한 이야기는 한 번도 드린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몇몇 분들이 마음의 감동에 의해서 하게 되는데 왜 그러냐는 그런 말씀을 여러분이 계시어서 제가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는 미리 감사드리며 인사드립니다.